기차를 부리부리 나게 택시를 급하게 와서 예매를 안 했거든요. 왔는데 표를 잘못 끊었습니다. 어, 네 명이 타는 방을 끊어야 되는데 에, 오픈행으로 끊었습니다. 가격은 싸지만 밤새 너무 불편합니다. 아, 이거 완전히 오픈되어 있거든요. 칸막이도 없고요. 그래서 캐빈 있는 걸로 바꿔달라고 지금 이야기했는데 잠시 기다리라고 그러네요. 일단 출발 오 분 전에 불이 나게 탔습니다. 이유는 비가 밖에 너무 많이 오는데 식당에 불도 꺼져 있고, 어, 나왔는데 택시가 안 잡혔습니다. 굉장히 한 이십 분 넘게 에, 기다리다가 식당의 종업원이 겨우 잡아줘서, 어, 불이 나게 급하게 정말 가속을 페달을 밟고 왔는데 예약이 안 돼 있으니까 여권번호 다 넣고 이름 넣고 여권 유효기간 이런 몽땅 정보를 였다 보니까 굉장히 늦었습니다. 아, 소통 부재로, 어, 지금 이렇게 사달이 났습니다. 아, 시베리아 횡단열차에서 인원행으로 한 번은 타봤는데, 에, 굉장히 힘듭니다. 아, 냄새도 많이 나고요. 어, 아, 이거보다 낮은 거는 의자만 있는 건데, 에, 그거는 정말 열두 시간 못 가고요. 지금 열두 시간 걸리거든요. 어쨌든 안 되면 여기라도 뭐 참고 있어야죠. 싼 맛에. 아, 여기 건너편에 있는 가족은 조카하고 이렇게 여행을 다니고 자기 자식들하고 다니는데, 한국에서 이천십육 년도 광운대학을 졸업하고 몽골에서 가이드를 좀 하다가, 어, 지금 아일랜드, 아일랜드에 가서 아일랜드 사람하고 결혼해서, 어, 이렇게 큰 애가 있네요. 이천십육 년도 결혼했는데 벌써 이렇게 크나 애들이? 어, 말을 잘못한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이천육 년도면은 맞아도, 에, 애가 영어를 굉장히 잘하네요. 아일랜드 남자하고 결혼을 했는데 자기 친정집에 와서 지내고 살기는 좀 아일랜드에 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이런 칸, 오픈되어 있는 칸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엔진하고 대하면서 이렇게 가는 것이 이 여행이 또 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 가는 여기 이 층에 올라갈 생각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다들, 어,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커피를 서비스로 주네요. 차나 커피 중에 선택을 하게 되는데 커피를 달라고 그랬습니다. 커피가 공짜인 줄 알았더만은 석잔에 사천이백 투그릭, 사사십육, 천육백 원이네요. 석잔에. 그러면 한 잔에 얼마야? 모르겠다.
야간 열차는 다량에서 몽골 종단 열차와 노선을 같이 합니다. 다량에서 방향을 바꿔서 남쪽으로 울란바토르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울란바토르에서 이 열차는 북경까지 가는 종단 열차 노선과 같은 노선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화장실을 가려고 잠을 깼는데 화장실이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이유는 밑에 개방식으로 밑에 뚫려 있기 때문에 시내를 완전히 벗어나야만이 화장실 문을 열어줍니다. 여기서 한 삼십 분 늦게 기다리다 보니까 잠이 완전히 다 깨버렸습니다. 이제 기차가 움직이니까 어, 터질 뻔한 오줌보가 어, 해방감을 느낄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시간은 세 시 오 분입니다. 앞으로 또 다섯 시간을 더 가면은 울란바토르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앞으로 한 시간 반 뒤에는 울란바토르에 도착하겠습니다. 밖에 비가 많이 오네요. 추적추적 추적 비가 내리고 있는 초원의 아침입니다. 비가 안 오면은 상당히 멋있을, 뭐 비오도 운치가 있습니다. 게레도 보이고요. 기차에 몽골이나 뭐 시베리아 횡단 열차나 마찬가지입니다만, 어, 이렇게 화장실은 바로 자연식입니다. 어, 자연으로 바로 배출합니다. 여기 밸브 있죠. 이거를 딱 누르면은 이렇게 바로 자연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밑에 저 바닥이 보이죠. 음, 기차가 정차 삼십 분, 그러니까 시내를 통과하는 동안에는 문을 잠궈 놓습니다. 못 쓰게요. 에, 그 다음 세면도 마찬가지죠. 아주 물을 아낍니다. 이렇게 밑에 꼭지를 눌리면은 물이 나옵니다. 물이 이렇게, 이렇게 녹아가지고 여기서 고양이 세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을 못 받게 되어 있습니다. 받으면은 물 소비가 많으니까요. 시베리아 횡단열차 탈 때는 이 구멍에다가 탁구 골프공을 이어서 물을 좀 받아서, 어, 샤워까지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박 이일 뭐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에, 샤워까지 한 경험이 있습니다만, 에, 몽골에서는 뭐 팁을 드리자면은, 어, 옷 갈아입을 일이 없어가지고 샤워 지금 뭐 사 일째 못하고 삼 일째 못하고 있고, 어, 옷도 갈아입을 필요도 없고 뭐 그래서 계속 그냥 이, 한 가지 옷만 입고 있습니다. 짐 아주 간단하게 준비해 오셔도 됩니다. 때가 가까우니까 불이 켜져 있고 비행기하고 똑같습니다. 천정에 불이 켜져 있고, 어, 사람들이 이제 분주하게 이불도 개고 어, 양지질도 하고 세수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음, 근데 이 앞에 있는 영감탱구는 같이 왔는데 너무 잘 잡니다. 아주 밤새도록 너무 잘 잤습니다. 이 친구는. 울란바토르 기차역에 아침 여덟 시 오 분에 정확하게 내렸습니다. 아, 열두 시간 에르데네트 역에서 열두 시간 만에 에, 도착을 했습니다. 밤새도록 잤죠. 잘 잤습니다. 울란바토르 기차 역사하고 오른쪽 편은 에, 여기 뭐 상징적 역이고 요는 사무공간으로 볼 수 있죠. 어, 지금 비는 약간만 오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 에르데네트에서 용을 더 내려갑니다. 아, 울, 울, 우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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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더 남쪽으로. 그러니까, 어, 이 열차가 북경까지 가는데 북경까지는 가지 않고 몽골 뭐 최남단까지 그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에, 기차에 내리지 않는 분들은 더 남쪽으로, 어, 내려가는 분들입니다. 아, 기차 여행은 항상, 어, 다른 여행에 또 다른, 에, 재미를 주는 거죠. 아주 상쾌합니다. 개운하고요. 숙박비도 아꼈습니다. 에, 우리 돈으로 한 이만 원 정도 남짓 되니까요. 숙박비가 충분히 예, 세이브하고도 잘 자고 시간 세이브를 많이 했습니다. 아, 여기는, 어, 울란바토르 기차역입니다. 바그잘, 울란바토르 바그잘, 예, 기차역입니다. 아, 예, 여기가 울란바토르 역사입니다. 안에 식당도 있고요. 듀티프리도 있네요. 어, 씨유, 어, 저기는 씨유 있고, 몽골은 뭐 씨유, 지에스가 쫙 깔려있죠. 오백 미터 간격으로. 역사 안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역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오른쪽은 푸드코트, 푸드코트고, 어, 안에 식사를 하네요. 레스토랑도 있고요. 어, 이렇게 노랑머리를 생긴 사람들 러시아 사람들입니다. 에, 여기서 패스트푸드 아침을 팔기도 하고요.
건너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편으로 왔습니다. 탐앤탐스 커피도 있고요. 에이티엠도 있고, 아, 씨유, 어, 씨유도 있고요. 씨유는 우리보다도 어, 더 물건이 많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 이 안에서 컵, 컵라면도 먹고 김밥도 먹고 우리보다도 더 못지않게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아주 인기짱이죠. 아, 이렇게 놓으면 이제 대합실이 나옵니다. 대합실을 통해서 이제 밖으로 나가도 되고 들어오기도 하고 표를 여기서 사기도 하죠. 여기가 대합실이죠. 대합실 한쪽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toilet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음, 대합실에 저 영감 탱, 어, 영감 두 분 계시고, 어, 대합실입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아, 차가 엄청나게 많네요. 어, 여기, 여기에 앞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광장으로 놓고 지금 비는 추적추적 오고, 어, 지금 택시를 잡으러 가야 됩니다. 아, 여기, 여기 그 사랑의 불시착의 평양역으로 어, 나왔던 그 역입니다.